안녕하세요. 아, 오늘은 그 물, 저, 달개비에 대해서 이제 그 좀 알아볼까 하는데요. 요 그 물 달, 달개비는 이게 그 우리 주변에 이제 흔하게 볼 수 있는 것들인데요. 알면은 그 약초가 되고 모르면 잡초듯이 이제 그, 그 흔하게 있는 그 식물 중 하나이기 때문에, 에, 식물이면서 약초이기 하나이기 때문에 이제 소개를 해 드릴까 합니다. 아, 농장 가는 길에 이제 잠깐 이렇게 보여서 이제 소개를 해 드리는데요. 아, 이렇게 그 <clears throat> 이렇게 보라색으로 지금 칠월에서 구월 되면은 이렇게 그 꽃이 피거든요. 야, 이 이제 이 그 이 물 달개비를 그 이게 그 어 이게 이제 저 좋은 효과가 있는데요. 요것은 이제 그 어 그 효능을 보면은 에 저기 저 이 기관지염, 또 그 저 급성 그 편도선염, 아, 그 다음에 그 저 기침을 할 때 그 저 <clears throat> 기침을 하고 그 저 뭐야 그 가래가 그, 그 진하게 나오고 이제 그런데도 이제 이게 에, 좋고요. 그 다음에 그 이거는 이제 기본적으로 어, 성질이 이제 찹니다. 차고 맛은 좀 달짝지근하고 그러는데요. 아, 그래서 이제 그, 그 요것을 이제 음, 먹게 되면은 저기 저 뭐야 폐 폐하고 폐하고 그 다음에 그 간, 심장 이렇게 이제 열을 내려주는데요. 그 이제 이게 성질이 기본적으로 차기 때문에 그 몸이 냉한 사람들한테는 안 맞는 거고요. 어, 몸이 이제 그 열이 많은 사람들한테는 여기 아주 좋은 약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이제 그 밑으로 내려가면 이제 위와 위, 장 요게 이제 염증을 또 삭혀주는 역할을 하고요. 그 다음에 그 그 밑으로 내려가면 그 콩팥하고 그저 이제 전립선 이런 데도 이제 좋은 효과를 보인다고 그래요. 요것은 이제 지금 정도 그 팔, 구월 달에 이렇게 전초를 베어다가 어, 햇빛에 말려서 어, 약 한 그 이십 그램에서 삼십 그램 정도를 말린 전초를 어, 그거를 갖다가 이제 그 물을 한 칠백 밀리리터를 붓고 어, 이 전초를 이십에서 삼십 그램 정도 넣어서 이렇게 그 저 물이 한 삼분의 일 정도로 줄 때까지 약한 불로 줄, 저, 저, 센 불로 달이다가 약한 불로 이제 줄여서 삼분의 일 정도 이렇게 에, 된 이제 그 물을 아침 저녁으로 한 잔씩 그렇게 이제 음용을 하면은 아주 좋다고 그래요. 그리고 이제 이 꽃이 있잖아요. 이 꽃은 여기 저 그 샐러드 요즘 많이 드시잖아요. 그 샐러드 이제 그 곁들여서 드시면 좋다고 그러고요. 그 다음에 이제 연한 요 어, 새로 나온 요런 이렇게 연한 연한 이 저 전초는 어 이거 뜯어다가 어 끓는 물에 살짝 데쳐 가지고 어 나물로 무쳐 먹어도 좋다고 그렇습니다. 아, 이렇더니 이제 우리 주변에 음 이제 그 흔하게 볼 수 있는 음 요런 저 이런 어 이제 약초들도 어 이제 그 알면은 그 좋은 그 어 그 좋은 그 그래서 이제 활용할 수가 있고요. 그 다음에 이제 그 또 어 팁을 드리자면은 그 뱀에 혹시나 물렸을 때에 뱀에 물렸을 때 이 전초를 갖다가 이제 이 진흙에서 뱀 물린 데다가 이제 이렇게 얼른 이렇게 그 저 이렇게 그 물린 자국에다가 대고 그 어 응급실로 가면은 그, 그 뱀독을 그렇게 이제 많이 도, 이제 번지게 이제 하는 것을 또 막아주고요. 그 다음에 이제 또 어, 꿀팁을 드리자면 이제 그 일하시다가 손 베잖아요. 그럼 피나는데 그 지혈작용도 있습니다, 이게. 그래서 어, 다용도로 쓸 수 있는 이 저 어, 요 약초를 어, 잘 활용해 보시고요. 아, 도움 되셨다 하면은 어, 구독 부탁드리고요. 여러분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